추운 겨울 아침. 눈도 내렸음. 이런 날은 역시 빵주레이와 애견카페지. 오늘도 평화로운 무구순구. 도착하자마자 광복이랑 노는 중.
야, 순구야.
핑크 공주 순구 등장. 무구순구 와서 왕 신난 이레이. 레이랑 셀카도 찍고 광복이랑도 갈김. 밖에 나가기 전 간식 타임. 카키 입은 무구도 등장.
급해, 급해. 제일 급하다, 이래.
본격 빵주 시점. 간식에 누구보다 열정적인 광복자. 다들 한 입씩 하고 올라가는 중. 강아지들 발자국 찍힌 거 왜 이리 작고 소중한 건데. 이레이 두고 추워서 사장님이 주신 핫팩 흔들었는데 간식인 줄 알고 갱얼지들 총집합함. 이날 짱 추워서 처마에 고드름도 열림. 고드름 지팡이 휘둘러봄.
그러니까 이거 있잖아.
들어온 지 5분 만에 흙탕물 묻혀.
너 어디 갔다 왔어?
언니 잔소리 가볍게 털어버리는 중. 추위와 강바람에도 굴하지 않는 갱얼지들. 레이 안 추워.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 무구, 순구, 광복이 옷 맞춰 입은 건 너무 커요.
아니, 진짜.
아웅다웅하며 여전히 사이 좋은 레이, 광복. 둘이 노는 거 킹받음. 겨울이라서 온기 텐트도 생김. 따뜻하라고 불 피워주시는 사장님. 추워서 레이 두고 텐트 안으로 피신 옴. 내부 아늑하고 낭만 터짐. 앞에는 군고구마 기계, 화로 도 있음. 안에서 이레이 뭐 하나 관찰 중. 우리 없다고 심심해 하길래 놀아주러 나옴.
어다다다다다다.
친언니랑 노는 중. 사장님이 군고구마 주심. 화로에 구움. 추운 날씨에 먹으니 진짜 맛있었음. 추워서 다같이 내려옴. 고구마로 이레이 꼬셔서 장기자랑 타임. 이레이 천재인 듯. 나보다 말 잘 들음. 고구마로 애들 다 꼬심. 전지적 빵주 시점. 고구마 덕에 행복했다. 고구마에 이어 사장님이 초콜릿도 주심. 초콜릿 맛있어서 거의 나 혼자 다 먹음.
말랑말랑하고.
신나게 놀아 한껏 꼬질해진 레이.
그니까.
다시 깨끗해짐. 사장님이 레이에게 옷을 선물해 주셨음. 사장님 귀한 선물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다. 귀여워.
레이한테 너무 찰떡임. 광복이랑 커플룩. 이렇게 보니 뭔가 우주비행사 댕댕이들 같음. 둘이 같이 나란히 있으니까.
귀여워.
광복이 고독한 뒤태 이레이 견내이도.
에이.
이레이 광복. 귀여움 총집합. 애들아 너네 MBTI 검사하면 cute 나온다며. 광복이랑 셀카 도전.
댕귀엽네요. 웬일로 레이가 무릎에 앉아있음. 졸려서 그런가 입 찢어질 듯 무릎 위 레이. 다시 놀러나감. 기다렸단 듯이 뛰어노는 중. 사이 좋은 두 댕댕이. 레이 옷을 끝까지 안 올려줬더니 벗겨지는 중. 의도하지 않은 노출증 레이. 집에 가기 전 마지막 몸부림. 셋이 왜 이리 바보 같아 보이지. 전광석화 이레이. 추운 날 오랜만에 뛰어놀며 따끈한 간식도 먹으며 좋은 시간을 보내서 정말 행복했음. 좋아서 주접 좀 떨어봄. 우리 애기들 개귀여워. 신임이 뭐 세상 간지 하고픈 거 싹 다 해라. 용안에서 빛이 난다. 좌로 인정, 우로 인정, 앞구르기, 대굴대굴. 주접이라 할지라도 내 주접은 정당하다. 행복했다. 또 놀러가야지. 그럼 이만.
귀여워.